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우입니다. 오늘도 브롤스타즈 지난번에 제가 게임을 좀 즐겨봤는데 오늘도 역시 이 브롤스타즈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showdown 듀오를 한번 돌려볼까 합니다. 네, 듀오는 과연 제가 몇 등까지 할 수 있을지. 자, 브롤스타즈 지금 시작합니다. 갑시다. 상자 저거로부터 파워 큐브를 모아 강해지세요. 네, 우리 팀인 것 같고요, 저 친구가. 오케이, 마크 내가 먹었쥬? 아! 같이 먹어지는 거야? 헤이, 일로와. 친구? 오케이, 오케이, 그거? 오케이. 친구야, 저기 상대 애가 있는데? 이거 먹자, 이거. 이거 먹어주고요. 꺼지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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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1kill. 1kill 했어. 나이스. 아, 뭐야, 우리가 킬 못 먹었네? 일로와. 이거 먹어주고. 잡자. 나이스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이거 무조건 1등이다, 우리. 일로와. 잡아주고. 이것도 잡아주고. 뭐야, 이거. 아, 곰소하는 거구나. 가자, 공격. 잡았다, 저거. 저 남은 팀이 세 팀이거든요? 쟤네 잡자. 나이스. 라스트 한 팀. 아, 이게 지난번에 몰랐는데 보물상자를 까면 더 세지는군요. 아, 두 팀. 이게 한 명씩 남았나 보네, 지금. 끝. 우! 너무 쉬운 거 아니야, 이거? 1위 달성! 나이스. 예! 랭크 3 됐고요. 스타토큰 모으자, 오늘. 나갈게요. 자, 스타토큰. 오늘의 목표 이거 스타토큰 이걸로 대형 상자 하나만 까볼까? 자, 콜트란 친구 얻었어요, 지금. 방금. 콜트. <clears throat> 양손 리볼버를 연발, 특수공격으로 지형물 산산조각내고 더 멀리 쓸만한가? 모르겠다. 자, 첫 번째 상자는 캐릭터, 캐릭터, 캐릭터. 뭐야, 얘. 얘 독가스. 이거 써야지. 이거 씁시다. 얘 왠지 좋을 것 같아. 2400, 600이거든요? 얘 훨씬 좋은데? 샹? 얘 한번 써봅시다. 이 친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로 듀오 한번 돌립시다. 과연 이 친구는 제 취향에 맞을 것인가?
자, 우리 팀 일단, 아, 저 곰탱이 친구, 남닌자 친구, 오케이. 좋았어. 이거 넘길 수가 있네. 슉? 슉? 먹어, 먹어. 개꿀. 야, 차마 피가 없어가지고, 이거. 공격해, 공격해, 공격해! 이 개좋다, 얘. 이 캐릭터 개좋아. 개좋다. 너 뒤졌다. 너 뒤졌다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너 못 도망간다. 아파. 얘가 좀 피가 없은 게 좀 단점이군요. 자, 여기다 한번 뿌려주고, 나이스! 어? 뭐야, 못 잡았네? 우리가 못 잡았네? 나머지 세 팀. 킬. 나이스. 우리 킬 잘했어. 나머지 한 팀이야. 너 뒤졌다. 쌍놈의 새끼. 일로와, 이 새끼야. 너 이거 밟고 있어? 여기 있다. 아, 새끼를 그냥 뒤지라 그래. 일로와, 임마. 새끼 일로와. 어딜 깝쳐! 1등이다! 솔로 한번 돌려봅시다. 솔로로, 발리를 솔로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. 따란 딴 따란. 상자를 내가 봤을 때 많이 먹어야 돼. New customers. 상자, 상자, 상자. 자, 10명. 우씨! 우씨, 미쳤나, 저게. 꺼져! 꺼져, 이 새끼야. 어, 뭐야, 얘네. 왜 단체로 앞뒤로 있어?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? 그지라마. 피했다, 마. 그지라마, 새끼들아. 끄져, 이 새끼야. 끄져, 이 새끼야. 끄져, 이 새끼야. 슉!
두 개 이걸 뭐 얻었네요. 200개. 토큰 doubler라고 해가지고 뭘 얻었죠? 이걸 받으면 어떻게 돼? 토큰 doubler 받았죠? 그 다음 목표 11 이벤트를 받고요. 그 다음 목표로는 PP를 획득할 수 있는 brawler를 선택해야 합니다. 아, PP를 얻고 그 다음 불 상자, 티켓 이벤트 25 이걸 받고 불 상자, 제시라는 캐릭터를 얻네요. 이때부터는 브론즈네요. 브론즈 1 나이스. 자, 최대 트로피 101이고 솔로 승리 1 한 번, 듀오 승리 3번, 8대8 승리는 8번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제 전적이 있고요. 상점에 보면은 뭐가 또 얻었네요. 아, 이거 이런 거. 전투에서 획득하는 토큰 1000개를 2배로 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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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 더블 따 더블. 사실 이 캐릭터는 showdown에서 한번 듀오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방금 그 3대3 경기에서는 좋은 걸 잘 못 느꼈어요. 근데 과연 이 약간 이 탑게임 같은 느낌의 이 배틀로얄 게임에서는 어떻게 될지. 이 재장전 시간은 굉장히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일단. 네. 근데 공격 스킬은 좀 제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게 관통이 되기 그러니까 그 이런 것끼리 관통이 되는 것 같기 때문에. 팀원 부활이 뜨는 거 보니까 우리 팀 죽었네? 왜? 너 왜 죽었니 친구야? 일로 와 이 새끼야. 니가 우리 팀 건드렸어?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 이 자식아. 일로 와 이 자식아. 일로 와 이 자식아. 일로 와. 일로 와. 미안해, 미안해. 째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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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 째껴, 째껴 이 자식아. 뭐야 이건 또. 뭐야 이 자빠은. 죽어라! 슉! 어 미친. 째껴, 째껴. 어 미쳤나봐 얘네. 얘네 뭐야, 얘네 뭐야. 아 뒷골. 아 뒷골 3이야. 아니. 자 일단 랭크 2. 자 랭크 2 됐고요. 아니 그걸 왜. <laughs> 아 너무 잘하는 친구였어요 방금. 네, 이로써 저는 콜트는 쓰지 않겠다. 일단 제 취향은 니타입니다. 니타나 하죠. 예, 얘나 쓰죠. 아씨 슬프네요. 인생 캐릭터 하나 발견할 수 있을까 했더니만 얘도 관통일걸요? 이것도 상자 같은 거 관통될걸? 안 되나?
안 되니? 네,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관통되네. 뭐야. 딱히 콜트만의 그런 특별한 거 없었어요. 네. 헛소리였고요. 자, 여기 니타 하나 더 있었고, 난 이 상자 깰게요. 너 싸워라. 상자. 넌 싸우거라. 난 상자를 깰 테니. 친구야, 죽지 말고. 죽으면 안 돼. 이 자식들 미쳤나? 미안해. 제발 살으렴. 제발 살아남아줘. 6초면 돼, 친구야. 6초. 앞뒤가 똑같은데. <laughs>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뭐야, 마이너스 1도 돼? 다시 플레이한다. 친구, 자신 있나? 자신 있으면 내 동료가 되라. 어려워. 가이조쿠 오니 나루 오토쿠다. 아잉, 너무잉. 이 게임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자, 갑시다. 죽어, 이 자식아. 나 쟤 활 쏘는 애 쟤 갖고 싶다. 쟤 관통되는 거 아닌가? 관통되는 거 아닌가? 나 뭐가 있지? 게임에 게임. 두근 두두근 뚜뚜 뚜뚜근. 쟤 폭탄병도 제일 좋은 거 같아. 두근 뚜뚜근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잘못했다 했잖아. 왜 안 받아주는데 내 사과를? 응? 니는 왜 내 사과를 안 받아주는데? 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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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비. 와잉! 당근맛 사자 개자식. 뒤졌다. 기다려. 보석 먹어올게. 엉아, 보석 먹어올게. 못 먹었어. 미안해. 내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참아 먹지 못했어. 내가 정말 미안해. 죽어 이 자식아. 죽어 이 자식아. 나의 곰탱이 한 번도 못 발견하지? 그래, 네트워크 문제야. 이런. 5개, 쟤네 9개야. 우리가 여길 잡아야 된다. 우린 죽으면 안 되고, 우린 쟤네를 잡아야 돼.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? 우린 무조건 킬을 따야 돼. 일로와. 제발. 6이야. 5야. 4야. 제발 한 마리만 죽어라. 안 돼! <laughs> 야, 이거 가졌어. 또 졌어. 또 또 랭크 또 떨어졌어요. 무슨 랭크가 밥 먹듯이 떨어져. 100까지 떨어졌어. 이게 뭐야 이게. <laughs>